룽아, 안녕하세요. 누룽지 아빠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주변에서 이제 좀 질문이 많이 오더라고요. 원마덴 어떻게 하냐, 원마덴 어떻게 하냐. 그래가지고 원마라이덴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선 원마라이덴 같은 경우에는요, 원마가 대충 한 팔백이 일단 넘으면 돼요. 예. 팔백이 넘고 세팅 자체가 팔백이 넘고 뭐 백출라이다, 여기에다가 푸리나 혹은 야란을 붙여가지고 어, 같이 그냥 만개 시너지를 주로 쓰는 그러한 세팅으로 가는데, 이게 만약에 본인 별자리가 이 돌 이상이다. 어, 그런데 내가 어, 라이덴 절연을 세팅했는데 삼십만이 안 넘는다. 이러면은 원마 라이덴으로 갈아엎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성렬 같은 경우에 저는 지금 원마 둘둘 셋을 갔는데 뭐 사실 낙원 사 세트도 괜찮아요. 예. 맞죠? 이건 낙원 사 세트 맞죠? 예, 낙원 사 세트도 괜찮고 도금 사 세트도 괜찮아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육십칠에 백오십팔, 거기에다가 원충 백육십팔을 챙기면서 지금 원마를 구백삼십삼이나 챙긴 좀 비정상적인 케이스긴 한데, 어, 그냥 원마만 챙기셔도 됩니다. 원마, 원마, 원마를 가신 다음에 무기는 저 같은 경우에 지금 현만의 노래를 갔는데 아마 오재련이 되면은 원마가 육십 정도 더 올라가겠죠? 근데 그냥 용학살창 가도 괜찮습니다. 예. 아무 상관없어요. 그냥 원마만 올리셔도 되고, 이러면은 푸리나 피증 아무 영향 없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푸리나 피증 아무 효과 없어요. 그런데 어, 푸리나는 여기서 피증 때문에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쉽고 간, 간결한 물부착, 쉽고 간결한 물부착 때문에 가는 거예요. 쉽고 간결한 물부착이라고 한다면은 그냥 전투 스킬만 써도 물이 붙는다는 거, 그거 하나로 가는 겁니다. 우선 원충을 하면서 이야기를 좀 할게요. 지금 원충이 아무도 안 돼 있는데 애들이 원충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원충을 다 돼 있으면 궁으로 그냥 의학 찌르면은 진짜 깜짝 놀랄 만한 딜이 나오는데, 대략적으로 이게 어떤 원리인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나히다 이 붙이고 푸리나 이 붙이면 이렇게 하면은 만개 씨앗이 바-, 넣어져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라이덴 이를 탁 긁으면은 만개가 터지잖아. 이 만개가 이렇게 잘 터져요. 심지어 궁을 쓰면 더 잘 터지겠죠. 이 만개 딜을 치는 거예요. 지금 구백삼십삼 상태에서도 만개가 이만 구천구십구가 터는, 터지는 걸 봤는데 그냥 살살 때려도 이렇습니다. 그럼 궁을 섞어서 때리면 얼마나 세다는 걸까요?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따, 막 춥네요. 제가 지금 컴퓨터 방을 다 열어놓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누룽지, 나, 누룽지가 베란다, 아니, 아니 베란다랑 연결돼 있는 방인데 문을 다 열어놔요. 누룽지가 무조건 베란다에 나가셔야 돼가지고 시원한 걸 좋아하는 차우차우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좀 춥습니다. 옷을 입었는데 손이 시렵네요. 그래서 평소에도 안 좋았던 컨트롤이 더 안 좋아 보일 수 있습니다. 예, 제가 손이 시려워서 그런 거지 제 컨트롤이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는 거 미리 <laughs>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보여드릴게요. 그냥 이거 근데 사실 보스몹은요 그냥 죽어요. 예, 라이덴 궁 쓰기 전에 죽을 거예요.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나히다 E 긁어주고요. 그 다음에 라이덴 E 긁어주고 푸리나 E 붙이고 궁 써주고, 그 다음에 나히다 궁 써주고, 그 다음에 백출 궁을 써주면요 벌써 반피잖아. 여기서 라이덴 궁을 꽝 켜주면은 <laughs> 봐봐, 그냥, 그냥 세요. 예, 그냥 만개가 그냥 가만히 있어도 푸리나가 알아서 때려주면서 만개가 터지니까 이 세팅 과정만으로도 사실 딜 들어간 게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 어, 이 푸리나 버프를 다 받은 원마가 천백팔십삼까지 뻥 하고 뛰어버리니까 푸리나 궁버프까지 때려버리면은 사실 원마가 한 팔백 정도만 되면 된다라고 이야기한 게 요런 것들입니다. 팔백오십에서 팔백 정도 되면은 나히다 원마 버프를 받으면은 뭐 기본적으로 한 천이 넘기 때문에 원마가 한 천 기준으로 만개가 제 기억에 삼만 정도 터지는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개들이 삼만, 그리고 푸리나 이 돌 이상이면 여기에다가 디폴트 그 치명타 터지는 거 백 퍼센트 터지니까 육만 이렇게 터져버리면은 디폴트 값 삼만에 그냥 육만이 터지면은 그냥 세죠. 예, 그냥 세요. 그렇기 때문에, 어, 굉장히 강력한 조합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고, 여기서 요 지나가면서 원충 좀 시키면서, 예, 그렇게 가볼까요? 예, 원충은 잘 되죠. 예. 오히려 라이덴 원충이 조금 좀 떨어지네요. 라이덴이 본래 한 궁이 무한으로 돌려면은 한 백팔십 이상은 돼야 되는데, 요거는 제가 백팔십에서 한 백팔십, 이백? 이백 정도 되면 라이덴 궁이 완벽하게 돌거든요. 예. 어.
그래서 제가 예전에 라이덴 절연 세팅할 때도 이백십만 넘으면 굳이 어, 라이덴 원충이 집착 안 해도 된다. 공격력 시계나 뭐 번개 피해 그 성배를 가도 상관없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었는데, 지금 또 이야기하면 많은 반발을 받죠. 자, 일단 한번 볼게요. 몹을 좀 풀로 때려야지 원충이 차던가 할 건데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냥 E 먼저 갈겨주고요. 나히다 E 끌어주고 궁 써주고요. 그 다음에 푸리나 E 궁 써주고요. 그 다음에 백출 궁 써주고, 하나 둘 뽑아주고 라이덴 궁 꽝! 야, 치명타가 육십 퍼센트인데도 안 터진다. 근데 <laughs> 그냥 치면은 그냥 알아서 죽어요. 예. 기가 막히죠. 예. 이러면 푸리나 피증도 풀로 받았고, 라이덴 또 원마 버프도 받고, 그 다음에 뭐 피증 버프도 받고 뭐 해가지고 약하기가 조금 힘들죠. 예. 사실 이 피증을 받아도 라, 라이덴이 현만의 뭐, 뭐 협곡 요창이고 그냥 원마 도금 셋이면요, 딜 자체가 그렇게 세게 박히는 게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뭐 사실 조금 아쉽긴 해도, 피증 영향을 적게 받아서 아쉽긴 해도 그래도 원마빨로 엄청나게 강력하다. 그래서 이걸 다 버리더라도, 치명타를 다 버리더라도 원마랑 원충만 챙겨줘도 충분히 각각 그 이상의 가치를 한다 라고 보는 겁니다. 아, 근데 뭐 이렇게 들고 가면 세팅 자체는 이뻐 보이죠. 예, 막 어마무시하다 이런 딜은 솔직히 안 나와요. 이돌이라도 보셨다시피. 음, 그리고 뭐 필드 자체는 약하기가 힘들죠. 당연히. 아까도 보셨듯이 궁이 없는 상태에서도 그냥 몹들을 찜쪄버리는 걸 보실 수 있으셨습니다. 일단 특히 이게 푸리나 자체가 물부착이 너무 간단해. 그냥 나히다 이 요거 붙여주고, E죠. 전투 스킬이죠. 푸리나 전투 스킬 붙여주고, 여기 그냥 라이덴 전투 스킬 붙여주면은 끝. 전투 스킬 세 번만 썼을 뿐인데 애가 죽어있는 상황이 나오는 겁니다. 얘도 똑같아요. 그냥 나히다 이, 이 탕 때려주고, 푸리나, 푸리나 전투 스킬은 따라오는데 보통, 아, 왜 안 따라왔냐. 예, 끝이 났죠. 그래서 이게 그냥 길 돌아다니기에도 편하고 뭐 그렇습니다. 어, 야란보다 이 파티에서 야란을 제가 주로 쓰는데, 야란보다 안 좋은 점은 그거죠. 딜고점 자체가 낮다. 왜냐하면 야란이 종말알 들고 덤벼버리면은 라이덴 버프가 더 많이 들어가니까, 어, 원마딜이 더 세게 들어가거든요. 그 부분은 조금 아쉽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뭐 굳이 그렇죠.
그냥 끌으면은 원마가 이만 구천, 그러니까 만개가 이만 구천에다가 뭐 푸리나 딜에다가 나히다 딜까지 섞여버리니까 그냥 어마무시하게 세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세요. 예. 요거 그냥 만개 빵 때리면은 왜 박히는 거 봐봐. <laughs> 와, 진짜 미쳤다 소리밖에 안 나오죠. 예, 너무 쉽습니다. 나선을 봐야 되겠죠. 음, 나선은 솔직히 전후반을 안 가립니다. 예. 오히려 다수 몹이 있는 전반도 나쁘지 않아요. 다만 불봉독자가 있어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그럼 불봉독자 전까지 나선 전반부를 밀고 그 다음 후반부로 쭉 한번 밀어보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나선 전반부 불봉독자 나오기 전까지만 일단 다수 몹이죠. 몹이 다수잖아. 그리고 전투 지속력이 어떤지 봐야 되잖아. 그래서 다수 몹 때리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출 나히다 푸리나 라이덴. 어, 한 줄에 다 있네. 나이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다가 카드가 원마, 어우 나이스. 그러면 푸리나 이 끌어주고 라이덴 이 끌어주고 나히다 이 끌어주고, 그리고 그냥 툭툭툭 치면은 봐봐, 그냥 이렇게만 해도 사실 딜이 세게 박힌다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나히다 또 이 끌어주고, 이번엔 나히다 궁 써주고, 푸리나 이 끌어주고 궁 써주고, 그 다음에 백출 궁 써주고, 예, 백출 이 한 번 두 번 해주고, 그 다음에 라이덴 이 끌어주고 궁 써주면은 사실 끝나요. 이게 뭐 애지간한 파티보다 훨씬 빠르죠. 예. 얘네들 그냥 때, 그냥 때리면 안 되는데 그냥 일단 때리는 겁니다. 예. 그리고 한 번 더 끌어주고 푸리나 이 끌어주고 푸리나 궁 써주고, 그 다음에 나히다부터 사실 끌었어야죠. 나히다, 아, 죽었다. 아, 뭐 사실 이거는 제가 잘못한 거죠. 그래서 뭐 요런 식으로 잡으면은, 예, 제가 전반부는 손이 좀 얼어가지고 상태가 안 좋네요. 예, 후반부를 좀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하면 된다 라는 걸 보여드린 거고, 후반부는 똑같이 백출 나히다 야, 라이덴 요렇게 가고, 전반부는 어떻게 가냐? 그냥 종려를 끼워 넣을까? 종려? 그 다음에 이게 사실 요이미야를 넣고 싶은데 불봉독자 때문에 요이미야를 쓰면 안 되거든요.
어떻게 쓰지? 그냥 이렇게 쓸까요? 어, 야란신학, 야란신학 말고 야란 알베도 라이오슬리 이렇게 쓸까요? 느비에트 쓸까 그냥? 아, 코코미 쓸까? 요렇게 쓰면은 되겠죠. 금방은 못 잡아도 뭐 그래도 어느 정도 딜이 보장이 돼 있기 때문에. 후반부 어, 일단 똑같아요. 라이덴 일을 끌어주고요. 그 다음에 나히다 이 붙여주고 궁 써주고요. 푸리나 이 궁 써주고 백출궁 써주고 이 한 번 두 번 붙여주고 라이덴 궁 꽝 꺾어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러면은 뭐 얘 그냥 죽죠. 그러면 이거 그냥 툭툭툭툭 치면은 와, 어마어마하죠. 예, 이렇게 터지는 겁니다. 그래서 전반부가 조금 지루해서 전반부는 이제 편집을 좀 할게요. 예, 자 그러면은 이 친구 한번 패보겠습니다. 이 친구 뭐였지? 이번 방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난다. 아, 얘, 얘구나. 이 친구는 솔직히 말해서 제일 까다롭긴 해요. 왜냐하면은 좀 무빙이 좀 굉장히 너무 거지 같은 애거든요. 뭐 그렇지만은 팡 해가지고 얘가 풀 그것도 높아가지고 그래도 뭐 사실 살살 녹죠. 예, 그냥 살살 녹는 거 보이시나요? 예, 그냥 살살 녹고 심지어 원충도 다 찼잖아. 크, 죽인다. 그렇죠? 다음 방으로 넘어갈게요. 다음 방 뭐였지? 기억이 안 나네. 치명타. 아, 그 삼십 초는 아니라도 일단 잡았습니다. 자, 마지막 친구. 어, 라이덴 궁이 없네요. 뭐 상관없을 것 같아요. 자, 똑같이 나히다 궁 써주고요. 푸리나 이 써주고 궁 써주고요. 그 다음에 백출궁을 써주고, 아, 라이덴 일을 끌고 줬어야 되는데 라이덴 일을, 예, 궁 바로 나왔죠. 그냥 궁 써주면은 바로 이거 라이덴 궁 끝날 때 끝나지 않을까요? 안 끝나려나? 예, 그냥 이렇게 때려주면 됩니다. 확 겁나 세잖아. 그냥 뭔 딜이 안 박히는데 피 까이는 거 봐보세요. 그리고 뭐 사실 이게 끝났어. 다음 턴 굴리려고 했는데 끝났잖아. 예, 이렇게 됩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세다 라는 걸 보여드렸어요.
정작 전반부가 일 분 안에 끝난 거는 못 편집을 하고 참. 근데 파티 뭐 이런 식으로 짜면 안 돼요. 사실 어느 정도 딜 게이지가 있는 걸 짜야지. 저런 팟 같은 경우에 야란이 약수를 들어야 되는데 종마랄 들고 그냥 옌병해서 그런 거예요. 좀 늦어 보일 수 있는데 뭐 어떻습니까? 뭐 결론은 예, 원마덴은 이렇게 하는 것이다 라는 걸 조금 보여드렸습니다. 원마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원마덴을 세팅을 요렇게 가지고 가고, 예, 치면은 재밌는 것 같아요. 뭐 굳이 여기서 조금 성유물 조정을 한다면은 음, 이게 나쁘지 않더라고. 음. 요거를 들고 가면은 치피가 약간 떨어지는데 칠십육에 어, 백팔십칠 원충에, 예, 원마 구백사십삼. 어우 씨, 센데요. 요렇게 들고 가면은 괜찮은 스펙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재밌습니다. 솔직히 내 라이덴이 진짜 예초 들고 카즈하 베넷 사라 들고 한 오십만 육십만 이상 때려박지 않는다 라고 하시면요, 원마덴이 더 좋습니다. 예, 오늘은 원마덴 좀 알아봤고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날이 너무 춥고 잠도 안 깨고 그래가지고 아, 컨트롤에 문제가 있었던 점 죄송합니다.